이쁜 귀신한테 홀린썰. 때는 이천십사 년 내가 서울에 거주할 때고 안성에 있는 동아방송대에 시험 보러 갔을 때였어. 과가 다르면 중복 지원이 가능하더라고. 그래서 시험 보고 사우나에서 자고 다음날 시험을 또 보자 라고 생각했었지. 첫날 시험이 끝나고 근처 사우나를 찾으려고 대충 도로를 걸었는데 시내가 안 보이는 거야. 그러다가 주유소가 나와서 거기 아저씨께 길을 물었지. 그때는 스마트폰도 없었거든.
시내 걸어가게 도로 따라 삼십 분 정도 가면 돼.
나는 감사 인사를 전하고 다시 길을 나서려는 순간 갑자기 옆에서 누군가 말을 거는데 정말 포카리 광고에서나 나올 것 같은 청초한 느낌의 미녀가 같이 가자고 하는 거야.
저도 시내로 가야 하는데 같이 가실래요? 이 동네는 처음이어서요.
나는 당연히 오케이 했고 그렇게 걷기 시작했어. 근데 이 사람이 처음에 말 걸 때 말고는 말이 하나도 없는 거야. 대답도 안 하고. 나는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긴 했는데 다시 한번 주유소가 나와서 길을 물었어. 여기 시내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?
시내 걸어가게 도로 따라 삼십 분 정도 가면 돼.
그렇게 우리는 두 번의 주유소를 더 만났고 걷기 시작한 지 두 시간이 지났었어.